세 학생 ABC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있다. 6명의 학생과 자리가 이제 또 6개가 있고 원탁 모양에 앉을 텐데 A와 B는 이웃하면서 앉고 B와 C는 이웃하지 않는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조건에 해당되는 애들부터 앉히고 다른 애들 남는 자리에 앉아. 이렇게 할 거고 원순열 생각해 줘야 돼요. 근데 이웃하는 상황에 B와 이웃하면 안 되는 거에 또 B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AB를 먼저 이웃한다라고 하면 한 묶음 취급해서 앉히고 그다음에 C는 B 옆에는 못 들어가게끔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AB 묶어서 앉힙니다. 묶어서 제일 처음에 어디 앉아 라고 할 때 1이죠. 그래서 뭐 A, B 라고 일단 적어놓고 보면 얘가 A, B 할지 B, A 할지 지들끼리는 자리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자리 바꾸는 거 2 factorial. 그리고 이렇게 고정됐다고 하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C 조건부터 만족해야 되죠. C는 B 옆에 안 돼. 여기 안 돼. 그러면 C는 여기 안 되고 몇 개의 자리 중에서 하나, 둘, 세 개. 이제 A, B 앉고 나선 다 구별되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되고 C는 세 개 자리 중에서 고르는구나. 조건 만족하고 나면 남은 사람이 D, E, F라고 하면 D, E, F는 남은 자리에 앉으면 되죠. 뭐 C 여기 앉았다 그러면은 남은 자리 3 factorial. 누군가 앉고 나면 다 구별되는 자리죠. 그러니까 곱해주면 36. 여학생 사이에는 한 명 이상의 남학생이 앉고 각각의 여학생 사이에 앉은 남학생 수는 모두 다르다. 그러면 남학생이 6명이 있는데 그 6명을 숫자를 다르게 세 그룹으로 나눠야 돼요. 여학생, 여학생, 여학생 사이에 여기 남학생들이 앉는데 인원수를 6명을 다르게 세 개의 숫자로 나타내는 방법은 3, 2, 1밖에 없어요. 3, 1밖에. 아, 이런 식으로 여기 3명, 뭐 여기 2명, 여기 1명 이런 식으로 앉는 거구나. 그렇게 앉는 경우의 수를 계산하세요. 일단은 여학생부터 아무도 안 앉은 원탁에 앉힐게요. 여학생 3명을 앉히는 방법은 원탁이니까 1 곱하기 2 factorial이죠. 그리고 나서 이 사이에 인원수가 몇 명 들어가는지를 결정해요. 그래서 거기에다 의자를 배치를 해놓을 거예요. 그럼 인원수가 3, 2, 1로 들어가는지 1, 2, 3으로 들어가는지 그 각 여학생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자리는 다 다른 거잖아. 이 사이에 자리에 숫자를 배치하는 거, 그러니까 의자를 배치하는 거가 3 factorial이에요. 그러니까 3, 2, 1 인원 의자 배치가 3 factorial이죠. 요 세 개의 구역에 여기 3이라는 숫자를 할 것이냐, 2라는 숫자를 할 것이냐, 1이라는 숫자를 할 것이냐 배치하는 게 3 factorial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는 진짜 의자가 3개 들어갈 거고요. 여기 3개 의자가 들어갈 거고 여기 2개 들어갈 거고 여기 1개 들어갈 건데 이제 다 다른 자리잖아. 그 다 다른 자리에 6명의 남학생을 앉으라고 하면 되는 거지. 남학생 6명은 6 factorial 해주면 돼요. 문제에서 6 factorial 앞에 곱해진 숫자 물어보는 거니까 이거지? 그럼 6, 2, 12. 여기는 12다. 1부터 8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8개의 의자가 있다. 이 8개의 의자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할 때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수가 서로 소가 되도록 해야 된다. 이웃한 의자에 적혀있는 두 수는 서로소. 서로소라는 거는 공약수가 1뿐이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짝수끼리는 서로소가 아닙니다. 홀수끼리는 서로소인데요. 뭔가 배수가 되는 건 또 서로소가 아니겠죠? 그럼 전략을 어떻게 짜냐면은 홀수를 먼저 배치를 하고요. 홀수 사이사이에 짝수가 선택해서 들어가도록 해주세요. 1부터 8까지니까 홀수와 짝수가 개수가 똑같죠? 4개, 4개. 홀수 1, 3, 5, 7을 먼저 배열을 해요. 얘들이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정해진 건 아니고 이 순서를 배열한 다음에 사이 자리에 짝수를 배치를 해주면 돼요. 짝수들은 무조건 서로소가 아니니까요. 2, 4, 6, 8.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들 중에 배수 관계인 애가 있는데 그건 3이랑 6이에요. 다른 홀수와 배수는 없죠. 뭐 10도 없고 7의 배수 14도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 아까 AB는 이웃하면서 BC는 이웃하면 안 된다 할 때 그 얘부터 6부터 안 치면 되는 거예요. 짝수들 중에 내가 너가 특별하니까 너부터 골라. 근데 이거 빼고 골라. 이러고 남은 자리에 남은 사이 자리에 짝수 들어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홀수 배치하는 것이 홀수 배치가 4명을 원탁에 아직 아무도 안 앉았을 때니까 1 곱하기 3 factorial. 거기에다가 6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여기 여기 말고 두 개 중에 골라. 그래서 6이 뭐 여기 있다고 하자. 그럼 이제 남은 자리가 둘, 세 개 남은 거에 2, 4, 8 구별되는 세 개 남은 자리죠. 거기에 얘들이 들어가도록 해주면 되겠어요. 6 곱하기 6 곱하기 2니까 72. 오른쪽 그림과 같이 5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진 도형을 서로 다른 4가지 색을 사용해서 모든 영역을 칠하려고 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할 때, 한 가지 영역에는 한 가지 색만 칠하지 막 두 개 섞어서 뭐 이제 색깔 만들고 그런 건 없죠. 확통에는 없어요. 그 결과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단 경계가 일부라도 닿은 두 영역은 서로 이웃한 영역으로 보는데 네 가지 색의 전부 또는 일부 사용이죠. 일부 사용해도 가능합니다. 서로 이웃한 영역은 다른 색을 칠해야 돼요. 이웃은 다른 색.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봐요. 지금 회전상 똑같이 돼 있죠? 색은 네 가지니까 이 네 가지 색을 A, B, C, D라고 할게요. 이 A, B, C, D에서 중간이 결정이 되더라도 여전히 원탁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갈 색을 먼저 결정하고 옆에 배치를 생각해 볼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은 중간에 어떤 색을 결정하는 것. 중간 색을 결정하는 게 네 개 중에 하나 고르죠. 그리고 일부를 사용해도 괜찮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게끔 최대한 색깔이 중복되게 하는 건 뭘까요? 똑같은 색 두 개 두 개 쓰는 거죠. C, C. 이런 배열을 하면 돼요. 일부를 써도 되니까. 그러면 남은 B, C, D 중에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쓸 색깔만 고르면 돼요. 이건 B, B, C, C 적으나 C, C, B, B 적으나 돌리면 똑같아요. 그래서 배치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의 색을 골라주면 돼요. 세 개 중에 두 개의 색을 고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쓰는 방법은 4, 3, 12가 되고 옆에 세 가지 색을 다 쓰는 거예요. 중간에 색을 고르고 네 개 중에 고릅니다. A, B, C, D. 그럼 이건 골랐고 A는 B, C, D에서 이웃하지 않게끔 세 개의 색을 네 개의 자리에다가 넣는 방법은 그래도 두 개의 색, 한 개의 색은 두 번을 적어야 되거든요. C, D 이렇게 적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배열하는 방법이 몇 가지인지를 생각했는데 일단 두 번 적을 색을 골라줘요. B에 해당되는 걸 고르는 게 바로 세 개 중에서 두 번 적을 색을 고르는 3C1이에요. B가 배치되는 방법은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밖에 없죠. 그렇죠? 근데 그게 똑같잖아요. 그냥 이거, 이거나 B, B가 이렇게 이렇게 적거나 똑같아요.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았을 때 B, D, B, C라고 하나 여기가 C, D라고 적어도 B, D, B, C로 읽을 수 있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회전했을 때. 그래서 배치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C와 D를 배치하는 방법은 한 가지. 그럼 이것도 12가지. 그러면 총 가지수는 24가지.
그림같이 서로 접하고 크게 같은 원 3개와 이 원의 중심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이 있다. 그 모양이 대칭된다는 거지. 정삼각형이랑 원이니까. 7개의 영역이고 7개의 색을 모두 칠하는데 색칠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중간은 앉았다고 해도 다른 둘레가 구별이 안 돼요. 그래서 중간에 어떤 색을 고르고요. 중간에 색은 7개 중에 하나 골라야겠죠? 그래서 여기 A가 들어갔다. 그러고 나면 이제 6개의 색이 남는데 이 6개의 색이 이중 원탁이기 때문에 안이냐 밖이냐만 구별해서 앉으면 돼요. 6개의 색 중에 B, C, D, E, F, G가 있다. 그럼 B가 처음에 앉을 때는 안과 밖 정도밖에 구별이 안 돼요. 중간에 A가 있다고 해서 이게 구별된 자리가 된 게 아니라서. 그래서 두 개. 그 B가 뭐 어딘가 안 아니면 밖을 했는데 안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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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중에 구별 안 되잖아요. 그다음 밖도 이거 이거 세 개 중에 아직 아무도 안 앉았을 땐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나면 B가 앉으면 이제 그 B 각도에서 다 다른 위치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 5명은 5팩토리얼이 돼요. 자, 5팩토리얼이 120이고 240에다가 7 곱한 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2번. 중간에 결정을 하는 거 7까지 똑같은데 여기 안에 적을 그룹에 3명을 뽑는 거예요. 일단은 뽑기만 하기 때문에 안쪽에 3개의 색을 뽑는 거는 6C3이고 아직 배치를 안 했고요. 그럼 안에 배열을 하면 원순열인데 그럼 1 곱하기 2 팩토리얼이죠. 그렇게 앉고 나면은 다른 남은 3개의 색은 바로 구별되는 자리니까 3 factorial 이렇게 해도 됩니다. ABC 네 가지 색의 일부 또는 전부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프로펠러의 중앙 부분과 4개의 날개 부분을 모두 칠하려고 한다. 인접한 중앙 부분과 날개 부분은 서로 다른 색. 여기서 정해준 규칙은 중앙과 날개가 다른 색이면 돼요. 중앙 부분과 날개 부분은 서로 다른 색. 그렇기 때문에 날개는 같은 색이어도 됩니다. 그리고 일부를 사용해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중간에 날개 칠하고 다 똑같은 색 이런 것도 가능한 거예요. 칠할 수 있는 방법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겠지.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첫 번째는 색깔 네 가지 중에서 당연히 중간이 있어도 돌아가는 부분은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중앙을 결정을 하겠죠. 중앙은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요. 그러면 A. 그리고 옆에는 다 똑같은 색을 할 때입니다. B, B, B. 그럼 배열 방법은 1이죠. 근데 B라는 걸 골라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나머지 B, C, D 중에 B를 택한다라는 게 3C1 이렇게 들어가겠죠. 방법은 12가지. 그럼 이제 옆에 배치되는 숫자 종류를, 색깔 종류를 늘려가면 되겠어요. 두 가지 종류일 때입니다.
얘를 뭐 B를 세 번을 쓰고 딴 거 하나 이렇게 할 때죠. 중앙을 결정하는 방법이 네 가지. 그다음에 세 개의 색을 차지할, 세 개의 자리를 차지할 애를 세 구역에 칠할 애를 고르는 게 <clears throat> 3C1이니까 결국 3이고요. B 고르는 거, A 고르는 거 이걸 말하고요. 그다음에 C, D 중에서도 난 C를 칠할까, 남은 자리를 C를 칠할까, D를 칠할까 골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것도 2C1, 2예요. 그 배치하는 방법도 생각해 줘야 되는데요. 세 개 이렇게 붙여 있고 C일 수도 있고, 다른 방법이 있나요? 배열 방법이 세 개나 되기 때문에 다른 배열 방법이 없죠. 배치 방법은 그냥 1이에요. 한 가지뿐이네요. 이거 한 가지. 그래서 이게 방법의 수가 24. 근데 두 가지 종류라도 BBCC일 수 있잖아? 그런 거 해볼게. A 중앙 결정을 하는 게 A. 그리고 두 구역 BBCC로 하려면은 BCD 중에 두 개씩 구역을 차지할 BBCC 요런 애를 골라줘야겠죠. 그러면 3C2 골라주고요. BC 이렇게 골랐다. 그 배열 방법을 생각해 줘야 되는데 배치 방법이 얘들은 날개는 붙어 있어도 되거든요. 그럼 BBCC 번갈아가면서 할 수도 있고 BBCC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방법이 몇 가지다? 두 가지다. 그래서 배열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네요. 어떤 색을 칠할지를 골라놓고 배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됐어요. 중앙 고르고 날개에 칠할 두 종류를 두 개 두 개씩 칠하겠다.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배열 방법은 건너 건너 칠하겠다. 아니면 두 개, 두 개씩 두 개씩 붙여 칠하겠다. 이런 방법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D도 들어가게끔 날개에 세 가지 색깔들을 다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중앙을 칠하는 거 A를 고른다 4. 그다음에 뭐 칠할 색을 고르는 건 없죠. 그냥 B, C, D 다 들어갈 거니까. 그럼 어떻게 배열하냐가 있을 텐데 B 두 개에 C, D 이렇게 들어가면 B 두 개에 C, D 누군가 하나는 두 개 들어가야 돼. 그러면 두 번 칠할 애를 고르는 건 있겠네. 31. 그게 B입니다. 배열 방법을 생각해 줘야 되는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세요. B, B, D, C, B. 근데 이렇게 B, B, D, C 하면 BDCB가 될 수 있나요? BDCB가 안 되죠. 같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읽었을 때 말입니다. BDCB가 어떻게 시작을 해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읽었을 때 같지 않아요. 이거 두 개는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배치 방법이 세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 곱해주면은 36. 지금까지 나왔던 걸 다 더해주면 돼요. 24, 12, 24, 24, 36. 그래서 96이 됩니다. 세 명의 학생이 있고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이야. 이 사탕 나눠주는 것도 다른 거면 A, B, C, D, E 이렇게 다르다는 티를 팍팍 내야 돼. 규칙은 학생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아야 되고요. 이런 적어도 문제는 여사건이 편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주고, 그다음에 학생 B가 받는 사탕의 개수는 2개 이하이다. 그럼 학생 B를 기준으로 해서 학생 B가 2개를 받았을 때, 1개 받았을 때, 빵 개 받았을 때로 경우를 구분을 하고 A가 아무것도 못 받는 상황만 아니면 된다. 여사건으로 문제를 부분 여사건으로 해줄게요. 그럼 B가 2개, B 1개, B 빵 개. 다시 말하지만 사탕은 구별되는 거야. 그럼 B가 받을 거부터 뽑아줘야 돼. 서로 다른 다섯 종류의 사탕이 있잖아. 그럼 다섯 개 중에서 B가 갖고 있는 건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C로 뽑아주면 되는 거지. OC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사탕 얘들 A, B를 사탕을 줬다고 쳐. 그럼 이제 사탕이 사람 골라야 돼요. C, D, E라는 사탕이 남았는데 야, 너 A한테 갈래? C한테 갈래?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2, 2, 2, 2의 세제곱인데 야, 그러다가 다 C로 가면 안 되잖아. 적어도 하나는 A는 받게 해줘야 되잖아. 전부 C로 간다. 1 곱하기 1 곱하기 1. 그건 빼줘야 되는 거지. 10 곱하기 7, 70에 그다음 B한테 줄 사탕을 골라주고요. 그래서 B는 A라는 사탕을 받았으면 B, C, D, E라는 사탕이 남았고 이 사탕은 이제 A한테 못 가니까 B한테 못 가니까 A 아니면 C 중에 골라줘야 돼요. 2의 4제곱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전부 C 사람으로 가는 경우를 제외하겠지. 5 곱하기 15고 75. B 하나도 안 받기 때문에 A, B, C, D, E 다섯 개의 사탕 모두 A 아니면 C를 골라줘야 되고요. 전부 C로 몰려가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31, 145, 176.
세수 0, 1, 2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5개의 수를 선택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배열한다. 중복을 허락해서 배열하는 거니까 중복 순열인데 자연수를 만들 때 5자리 자연수를 만들면서 0이 있으니까 고르는 것 중에 0이 있으니까 앞자리에 0이 오면 5자리 자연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앞자리 0은 안 되는구나. 1끼리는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이게 이제 핵심 조건이라서 1의 개수를 늘려가면서 1의 위치를 먼저 정하고 다른 애들을 배열하는 방법을 써야 되겠어요. 그렇죠? 1이 몇 개인 줄 알고 1을 이웃하면 안 된다 이런 걸 결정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1의 개수를 먼저 결정을 하고 1의 자리를 고른 다음에 다른 애들을 배치하면서 앞자리 0 안 된다 이런 것도 생각을 하자. 그러면 1이 아예 없을 때, 중복 허락이니까 1이 아예 없을 수도 있겠죠? 1이 0개일 때 그럼 앞자리는 무조건 2여야 되잖아요. 2로 결정을 하고 5자리 자연수인 거니까 2 하나 둘 셋 4개의 자리만 1 아니면 1은 안 되니까 0 아니면 2 중에 골라주면 돼요. 0 또는 2 중에 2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1의 개수가 1개일 때 그러면 1이 어디 있냐를 결정을 해줘요. 1이 제일 앞에 오면은 그 앞에 0 오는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 1이 제일 앞에 오는 경우와 1이 제일 앞에 오지 않은 경우를 따로 생각을 해줄게요. 1이 제일 앞에 안 오면 1은 2가 제일 앞자리 와야 되고 1은 얘네들 자리 중에 골라줘야겠죠? 자, 이거만 볼게. 1이 제일 앞자리에 오는 경우에는 다른 자리는 0 아니면 2가 와야 되니까 1 개수는 한 개로 고정해놓고 문제 푸는 거니까 그래서 2의 4제곱입니다. 1이 제일 앞이 아니라 제일 앞에 2가 온다고 하면 그러면 이걸 선택하는 건 아니야. 곱하기 뭐 이런 1 들어가는 거 아니고 곱하기 1은 맞지만 어쨌든 이거에서 자리를 골라줍니다. 그럼 1이 들어갈 자리가 4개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야겠죠? 1 종류는 그냥 4로 할게. 1의 위치를 결정을 한 거고요. 그리고 다른 자리는 여전히 중복이 가능한 0 아니면 2입니다. 그래서 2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그러면 1이 2개인 경우 마찬가지로 제일 앞에 1이 왔을 때와 2가 왔을 때 이렇게 볼게요. 다른 자리 이 4개 자리 중에서 1의 위치를 결정해 줘야 되잖아요. 그럼 1의 위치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3개 중에 고를 수 있죠? 1 여기. 그러면 다른 자리는 2 아니면 0이 와야 돼요. 그래서 2의 세제곱 또는 제일 앞에 2가 온다고 그러면 나머지 4개 자리 중에서 1이 이웃하지 않도록 들어가는 자리가 1, 1 이렇게 하거나 1, 1 이렇게 하거나 빠짐없이 세려면은 제일 앞 1을 고정해 놓고 하면 돼요. 그럼 이렇게 제일 멀리 있을 때와 이쪽에 있을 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1을 그 다음 한 칸 옮기면은 여기 여기 있을 때가 있죠. 1의 자리를 먼저 결정을 하고 다른 자리는 2하고 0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간다. 그래서 1이 들어갈 수 있는 종류가 세 종류가 있고 다른 자리는 두 개가 남았거든요. 그럼 2의 제곱이 됩니다. 그다음 1을 세 개로 늘려볼게요. 1을 세 개로 늘려보면 이제 다섯 개의 자리 중에서 이웃하지 않게 1을 위치할 수 있는 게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없어요. 이 케이스밖에 없어요. 그럼 제가 보기엔 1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니 남은 자리 두 군데에 2에 2 아니면 0 넣는 2의 제곱. 이제 계산 산수를 해주면 돼요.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합집합의 개수가 5개예요. 그럼 전체 집합은 원소가 6개인데 합집합이 5개라는 거는 합집합의 여집합에 들어갈 원소가 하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교집합은 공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집합 문제는 조건에 맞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의 영역을 파악을 해요. 자리를 보는 거죠. 교집합이 없게끔 그림을 그려주고 1, 2, 3, 4, 5, 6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A, small a 자리, small b 자리, small c 자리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이 있고요. 합집합이 5개니까 C 자리에는 한 개 들어가야 됩니다. C 자리에 들어갈 원소를 골라줘요. 6개 중에. 그럼 그게 6이라고 하자. 여기에 6 들어갔다고 하자. 그러면 남은 5개의 원소를 여기 아니면 여기에 이제 선택해서 들어가라고 얘들한테 말하면 돼요. 원소 1, 2, 3, 4, 5한테 야, 여기 아니면 여기로 들어가야 돼. 그리고 다른 조건 없죠. 뭐 A, B가 뭐 공집합이 아니라는 둥 뭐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마음껏 골라 들어가 이러면 되지. A 집합 아니면 B 집합, 그러니까 자리 small a 아니면 B로 들어가. 위에 5제곱 해주면 돼요. 여기 192가 되겠네.